네, 대전고등학교 이 학년 팔딱팔딱팀의 이재훈입니다.
예, 저도 대학, 대전고등학교 이 학년 팔, 팔딱팔딱팀의 김병민입니다.
뭔가 신선한 느낌? 여러분의 심장을 팔딱팔딱 뛰게 만들겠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가, 그런 각오로 <laughs> 이렇게 팀이랑 왔어요.
일본 가야죠.
다 죽이러 왔어요.
팔딱팔딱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장을 팔딱팔딱 뛰게 할 두 남자 이재훈.
김병민입니다.
급속한 경제성장과 도시화로 인구가 늘어나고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 쓰레기 문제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가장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고, 많은 지자체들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거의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발전한 사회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는 시민들의 환경의식과 참여도 때문인데요. 이는 도시 전체의 위생 상태와 미관을 해치는 요인이 됩니다. 저희는 대전고등학교 한모생활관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거리의 쓰레기 문제가 약 육십이 퍼센트로 가장 심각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러한 거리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팔딱쇼핑이 준비했습니다. 시장님, 정책 관계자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대전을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만들지 정말 고민 많으셨을 것입니다. 오, 오늘 저희 팔딱쇼핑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 당신의 가슴을 팔딱팔딱 뛰게 하는 정책, 프레시한 대전을 만드는 시민환경 소셜 네트워크 신선노름, 지금 시작합니다. 신선노름은 시민들 스스로 도시의 환경 문제를 발견하고 계획하고 해결하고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신선노름의 첫 번째 기능인 플래시몹입니다. 길, 길거리를 걷던 시민이 환경정화가 필요한 사-, 장소에 사진을 찍어 올리게 되면 참여자 freshman들이 동참하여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만나 거리를 청소하고 화단을 조성하고 그림을 그리는 등의 자신의 재능과 장점을 살린 환경정화 활동을 벌이고 흩어집니다. 지자체, 지자체에서는 쓰레기 처리 차량이나 용품, 비용 등을 일부 지원하는 형식입니다. 두 번째 기능이 프레시스팟입니다. 신선노름은 환경 관련 공익광고 등을 공모, 방영할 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환경 문제에 대해, 대한 토론을 벌이고 정책을 제안하며 환경보호 캠페인을 벌이는 장소가 됩니다.
신선노름은 다양한 놀이의 집합체입니다. 소셜 네트워크, 플래시몹과 게릴라 가드닝의 특성을 가진 신선노름은 놀이의 즐거움을 잃어버린 현대인들에게 놀이의 본질적인 의미를 깨우쳐주는 새로운 계기가 될 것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직접 신선노름을 사용해본 고객님들이 만든 신선노름 소개 영상 함께 보시죠. 아우, 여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신선노름의 첫 번째 장점인 쉬운 참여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민들은 생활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문제들을 쉽게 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인 자율적인 참여입니다. 시민들이 자율적으로 시간과 장소, 방식을 정하기 때문에 유연한 활동이 가능하며 시민들이 자신의 재능이나 장점을 살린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혼자서는 하기 힘든 환경정화를 타인과 함께 단체로 행하는 점에서 소극적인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freshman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신선노름?
신선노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녹색 관계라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만나 다음에도 활동을 함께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물질적인 보상 없이 자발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보수가 주어질 때보다 더 큰 봉사, 기부, 희생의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나무를 심을까요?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는 젊은 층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타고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어 평소 환경정화에 관심이 있었지만 실천하지 못하고 있던 사람들에게까지 활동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직접 참여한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활동을 접하게 된 사람들의 환경인식 역시 고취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신선노름을 만나보셨는데요. 신선노름은 에스엔에스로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을 즐기는 젊은 세대들에게 상당한 매력으로 작용할 것이며 Ice Bucket Challenge와 같이 사회적 유행이 되어 전파될 경우 굉장한 확장성을 띠게 될 것입니다.
남을 돌아볼 시간조차 없이 바쁘게 달려온 현대인들, 이제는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은 행복한 도시에서 살고 있습니까? 열린 마음, 따뜻한 주민, 어울려 사는 즐거움, 살고 싶은 대전을 만들어가는 신선노름은 각박한 인심 속 세상살이의 정겨움이 메말라버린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희망으로 작동할 것입니다. 자, 어느새 백팔 분이나 주문해주셨는데요. 방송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주세요. 에스엔에스에 커뮤니티 디자인이 더해지고 여기에 여섯 개의 참여까지 가득 담긴 이 모든 구성이 오직 오늘 하루 단 구 점, 구 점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 놓치실 건가요? 여러분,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팔딱 쇼핑의 이대훈, 감사합니다.
김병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